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뵙습니다. 녹제 조현상입니다. 수일간 계속해서 장맛비가 이어지고 있죠. 아주 어, 반가운 비이긴 하지만 에, 너무 과하게 내려주어서 좀 걱정스러운 비가 되었습니다. 어, 각 댐들이 방류를 하고 난리 났더라고요. 어, 그리고 더불어서 어, 침수 피해를 당하신 분들도 어, 좀 음, 언짢으시겠습니다만은 조속한 시일 내에 잘 마무리가 되어서 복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안타깝습니다. 어, 제가 산을 다녀온 지도 꽤 되고, 어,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께 좀 제 소식을 전하, 전해드린 지도 며칠 되었죠. 그래서 안 되겠다, 산의 이야기만 할 게 아니라 난실 이야기도 좀 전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튼간에 에, 요즘 이제 신하들이 하루 아침에, 아침에 눈을 떠서 볼 때마다 난실이 바뀌어 있죠. 또 막 자라있죠. <laughs> 너무 즐거운 계절입니다. 어, 그와 반대로 어찌 보면 또, 어, 유세차 명부를 작성하고 멀리 떠난 친구들도 있어서 희비가 교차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지금도 밖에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핀마이크를 쓰려, 안 쓰려고 하다가 할 수 없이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제 원 목소리보다는 좀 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어, 제가, 어, 며칠 전에 동사무소 이장님께서 마이크 방송으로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동사무소에 이엠균이, 이엠이 많이 와 있으니 가져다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난계에서도 이제 이엠균을 활성화시켜서 뭐 배양액으로 사용을 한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 아, 그래서 이엠균이란 게 과연 무엇이고 또 우리의 난에 또 우리가 배양하는 화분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제가 실물로 보여드릴 만한 친구가 한 친구가 있어서 예, 촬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이엠균이란 게 무엇인가 가만히 제가 이제 전에는 정확한 그 미생물이다 이 정도만 알았습니다만은 또 구독자 여러분께 정확한 어떤 내용을 전달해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어, 좀 공부를 해 보니 이엠이라는 것이 이제 뭡니까? 어, effective, 그러니까 유익하다 이런 뜻인데, 유익한, 에, microorganisms, 그래서 이제 미생물의 집합체 microorganisms라는 것이 이제, 어, 죄송합니다. 제가 저 엘에이 유학을 다녀온 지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발음이 안 좋아졌습니다.
에, 미생물 집합체가 유익한, 그렇게 배양이 된 에, 식물체에게 유익한 미생물의 집합체다. 이것을 이제 줄여서 이엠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과연 그런 미생물들이 우리의 어떤 작물에 혹은 난에 어떠한 영향을 주느냐, 그 기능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뭐 이게 저 급속하게 뭡니까 산성화되는 그런 것을 방지해주는 항산화 작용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항산화 물질을 생성하기도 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급격하게 뿌리라든가 이런 잎이 산화 작용에 의해서 노화되는 현상을 막아주는 그런 기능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부패를 억제하는 기능도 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다른 나쁜 세, 세균을 잡아먹는 이런 작용이 강하다. 그래서 이제 뭐 상당히 좋은 뜻으로 지금은 농가에도 많이 보급을 하더라고요. 무상으로 동사무소에서 무상을, 무상 보급을 합니다. 우리 난계에서도 수년 전에 에, 트리코 많이 오래전부터 나와 있죠. 트리코, 그 다음에 트리코, 트리코데르마, 이런 것도 같은 종류의 물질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건 이제 순전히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떤 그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것이 아니고 제가 수년 동안 배양을 해오면서 배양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오류가 있을 수가 있고 또 잘못된 정보일 수도 있다. 그리고 반드시 과학적인 근거에 의한 것은 아니다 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과연 그 미생물을 우리가 이제 난에게 주었을 때 난이 과연 어떤 장점이 있고 또 단점으로는 어떤 것이 있는가, 이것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예, 그것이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떤 정확한 근거에 의한 것이 아니고 순수하게 제가 배양 노하우에 의해서 경험치를 바탕으로 말씀드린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어, 저 제가 드리는 말씀 중에서 공감하시는 부분은 어, 어느 정도 공감을 하시되 아니다 싶은 거는 그냥 일로 가서 일로 <laughs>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튼 일단은 난을 잘 키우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그런 여러 가지 비료를 사용을 하죠. 어, 크게 나누어서 이제 유기질 비료와 무기질 비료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기질 비료는 다들 아시다시피 그 질소, 인산, 칼륨 세 가지 성분을 섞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성분만을 만들어 놓은 비료이기 때문에 바로 엽면 시비가 됐든 침지 시비가 됐든 바로 주면은 바로 효과가 바로 오죠. 며칠 만에 바로 효과가 옵니다. 잎이 시커머지고 막 쭉쭉 위로 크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이것은 속효성 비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빨리 효과가 나오는 비료다.
그러나 이제 미생물을 배양을 한다든가 혹은 이제 그 유기질 비료라고 하죠. 뭐 여러 가지 영양소 천연 물질을 섞어서 덩어리로 만들어서 그것을 주었을 때 미생물이 거기서 분해를 해서 미생물이 분해해서 남겨놓은 그 분해된 찌꺼기를 이제 난이나 식물이 뭐 흡수를 해서 영양소로 만들기 때문에 좀 뭡니까? 효과가 좀 늦죠. 그래서 이러한 비료를 이제 완효성 비료다, 천천히 효과가 나타나는 비료다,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러면 그런 미생물은 어디서 발생을 하느냐? 당연히 예, 미세, 그 유, 예, 완효성 비료인 유기질 비료에서 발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미생물이 물과 영양소와 햇빛이 결합이 되었을 때 급격하게 번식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오월 중순 이후부터는 이 미생물들이 분 위에서 급격하게 번식을 하게 됩니다. 특히 요즘같이 포화습도가 높은 이런 장마철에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막 증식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야, 그럼 그런 미생물이 엄청나게 증식을 잘 하게 되면 그만큼 나쁜 세균 막 잡아먹고 막 노화되는 것도 방지하면서 엄청나게 난이 좋아질 것이 아니냐, 야, 그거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맞을까요? <laughs> 어, 제가 볼 땐 아닙니다. 오히려 그러한 미생물이 과증했을 때, 과다하게 번식을 했을 때는 그러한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다. 제 경험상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를 지금 제가 한 친구를 소개를 하려고 좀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이 지금 제가 식재를 한 지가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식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사 년간 배양을 했습니다. 생양근 한 촉을. 꽃을 보려고 계속 분갈이를 안 하고 배양을 하다 보니까 예전에 주었던 그러한 유기질 비료에서 미생물이 증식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증식을 했죠. 그 결과 이렇게 분 외부에까지, 분 밑바닥까지 엄청나게 밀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고사리까지 날립니다. <laughs> 그리고 분 위에도 보면은 이렇게 이제 하얗게 굉장히 그 태가 껴 있습니다만은 이 하얀 이 미생물 균사체가 이 잎까지, 기부까지 타고 올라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뿌리도 지금 뿌옇게 굉장히 많이 밀생이 되어 있죠. 그러면 분 내부 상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분 내부 상황을 한번 털어서 확인해 보면서 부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뚜껑 보입니까? <laughs> 와, 이 피피분인데도 아이고. 자, 쏟았습니다.
비교적 뿌리는 깨끗한 상태입니다. 깨끗한 상태인데 이제 뭐라 그럴까요? 좀 검게 변한 부분들이 있죠. 이러한 현상이 왜 생기냐면 기공이 이제 많은 곳은 괜찮습니다. 기공이 많은 곳은 괜찮고, 아, 기공이 조금, 아, 밀-, 좀 좁은 부분에는 이렇게 까맣게 이제 뿌리가 상해 있죠. 제가 지금 이, 이 친구는 사실은 뿌리가 이제 조금 가늘고, 어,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 많이 밀생이 안 된 상태여서 비교적 깨끗한 상태인데요. 제가 분갈이를 하면서 봤을 때 이 좀 목대가 좋아서 뿌리가 굵은 개체들은 좀 많이 거뭇거뭇 이렇게 검게 변해 있는 상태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그, 어, 원인을 제가 가만히 분석을 해보니까 이 부분 좀 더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미생물이 엄청나게 번식을 했죠. 밑부분도 이렇게 바-, 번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에, 유기체 아니겠습니까? 에, 살아있는 유기체이기 때문에 에, 호흡을 하게 되죠. 호흡을 하게 되면 일산화탄소를, 이, 이산화탄소는 걸러서 양분으로 소화를 하고 일산화탄소를 뱉게 되죠. 그럼 일산화탄소가 뭐냐면은 한마디로 말, 말씀드리면 연탄가스하고 똑같은 겁니다. 어, 제 세대에 사신 분들은 아마 도시에 사신 분들 연탄가스 한두 번 안 드셔본 분들 없죠. 아, 머리가 띵합니다. 바닥에 붙어서 안 떨어집니다. 머리가. 일산화탄소 마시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분 안에서 너무 과밀하게 되면, 미생물이 과밀해버리게 되면 이러한, 에, 미생물이 뱉어낸 일산화탄소가 빨리 배출되지 못하고 분 안에 적체하게 되니까 거기에서 난 뿌리가 중독 증상을 일으킨다. 일산화탄소에 의한 중독 증상을 일으켜서 죽게 되죠. 까맣게 갈변이 됩니다. 그러면은 뿌리가 전체가 그렇게 까맣게 발견이 되면 어떤 현상이 오냐면, 어, 제 난실에 그 모델은 없습니다만은 이 난 전체가 서서히 누르스름하게 변합니다. 그 중독된 뿌리가 중독된 이 까맣게 된 부분부터 이 뿌리가 올라온 부분이 지금 이런 식으로 좀 누르스름하게 변했죠. 이런 식으로 이 전체가 중독 증상을 일으키게 되면 누르스름하게 변하게 되죠. 그러면서 결국은 뿌리는 깨끗한데도 이 누르스름하게 변해서 죽게 됩니다. 일산, 일산화탄소 중독 현상, 그러니까 연탄가스 마시고 중독 현상이 일어난 것과 똑같은 결과가 초래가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어느 정도 미생물이 밀생을 하게 되면 털어서 분갈이를 반드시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 그러면 무기질 비료만 쓰면 되지 않느냐, 에, 이미 그 만들어진 하이포넥스 같은 화학 비료만 쓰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데 그런 화학 비료만 쓰게 되면 또 어떤 결과가 오느냐 하면, 어, 지금 간단히 모델 하나 아무거나 뽑아 보겠습니다.
아, 이 친구도 지금 요 미생물이 많이 번식을 해, 해 돼 있는 상태인데요. 이 친구도 좀 조만간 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미생물 번식이 아니더라도 화학 비료만 계속 주게 되면 이 밑부분이 하얗게 돼 있는 부분들 많이 보시죠. 에, 그것이 이름하여 어, 염류 집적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무기질이 쌓여서 이 계속 물에 흘러내려 쉽게 내려오다가 맨 밑에 있는 돌에서 미처 걸러지지 못하고 축적돼서 계속 쌓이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그것이 이제 염류 집적 현상이라 그래서 어, 무기질 비료가 쌓인 곳에 뿌리가 오래 적체되어 있게 되면은 뿌리가 산화작용으로 까맣게 탑니다. 아마 분 털어보신 분들 그런 경험 많이 있으시죠. 그렇게 되면 뿌리가 까맣게 타면 어떻게 됩니까? 요 위에 있는 잎 끝부터 다시 까맣게 변하게 되죠. 그래서 유기질 비료만 주어도 안 되고 유기질 비료만 주어도 안 된다. 그래서 적정하게 혼용할 필요가 있다. 다만 그런 모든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염류 집적 현상이 생기지 않도록 자주 물을 쫙쫙 주어서 흘려내려 보내주거나 아니면 그 시기가 이상이 지났을 경우에는 반드시 분갈이를 해 주어서 새로운 난석으로 교체를 해 줘야 된다. 이해가 가시죠? <laughs> 그래서 게으르게 난을 키우면 안 된다는 게 사실은 제 생각입니다. 난초는 어차피 제가 간혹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어, 저와 살, 삶을 함께하는 반려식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제든지 이 난의 건강 상태를 매일매일 확인하고 또는 어, 뭔가 이상이 감지되었을 때는 바로바로 어, 분을 털어서 확인을 한다든지 아니면 난석을 갈아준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털어서 소독약에 침지해서 어, 새롭게 심어 식재를 해준다든지 이런 조치가 반드시 필요하다. 게으르면 안 됩니다. 난초는 지가 잘 크겠지, 뭐 물만 주면 잘 크겠지. 어, 그런 분들은 제가 되게 저 주변에 있는 분들도 뭐라고 말씀을 그냥 싫은 소리를 제가 하는데요. 그러면 내 아이들 키울 때 물만 먹여서 키우고 그냥 뭐 밥만 꾸역꾸역 먹여서 키웠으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간식도 먹이고 이유식도 먹이고 또 맛있는 고기도 사 먹이고 또 병원 데리고서 예방주사도 맞히고 그렇게 해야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크는 것이죠. 난초도 똑같지 않습니까? 아, 갑자기 열변을 토하고 나니까 막 개거품이 날라 그럽니다. <laughs> 아, 그래서 그럼 이것을 어떻게 조치를 하는 것이 좋은가? 아, 제가 드린 말씀 중에 다 답이 있습니다. 아, 이 친구는 어, 오티바, 오티바 어, 한 이천 대 일 정도 섞은 희석한 물에 한 한나절 내지 한 두세 시간 담가 놓으면, 담구어 놓으면 <laughs> 어, 이 번식된 이거 어, 뭐 뭡니까 저 늘, 그 좀 끈적한 그 콧물 이렇게 풀어지듯이 그런, 아, 좀 비유가 죄송합니다. 더럽습니다. <laughs> 끈적하게 이렇게 벗어집니다. 벗어지고 이 화분에 있는 이, 이것들도 어, 화분은 저는 이제 락스에다 한 한나절 이상을 이렇게 담궈 두는데요. 락스 한 오백 대 일 정도 푼 락스물에다가 담궈 버리면 그냥 수돗물만 이제 쏴줘도 싹 다 벗어집니다. 깨끗하게 다 죽어버립니다. 락스가 굉장히 독하거든요. 그래서 이 피피분도 사실은 저도 계속 재활용을 합니다.
이건 뭐 한 번 쓰고 버린다, 아깝죠. 그리고 락스에 한 한나절 정도 담궈서 깨끗하게 칫솔질 해가지고 쓰면 아무 이상 없습니다. 그 한 번 쓰고 버리기엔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또 낙서분도 마찬가지죠. 어, 그런 식으로 조치를 해서 새롭게 식재를 하게 되면 어, 깨끗합니다. 하여튼 뭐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Effective Microorganisms, 이엠균에 대한 어떤 개략적인 좀 정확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또 이렇게 밀생했을 때의 어떤 조치 방법, 그리고 이런 실물을 아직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난실에서 갑자기 이렇게 막 뿌옇게 막 미생물이 발생하면 좀 당황하시는 분도 계시지 않겠습니까? 아직 저 조금 뭐라 그럴까, 난 기르기, 난을 접한 지 오래되지 않으신 분들은 혹시라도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제가 촬영을 했습니다. 어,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것으로 어, 다 드렸고요. 어, 요즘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좋은 시기입니다. 사실은 공중의 포화습도가 지금 제 난실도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 습도가 나오는데요. 잘 클 때죠. 다만 거기엔 조건이 따릅니다. 잘 키우기 위해서는 에, 습도는 높지만 환기는 충분히 시켜 주어야 된다. 아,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선풍기가 지금 십오 분 간격으로 계속 돌고 있고요. 어, 난실 밑에도 조금, 어, 열어서 공기가 순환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해 두었습니다. 어, 하여튼 뭐 장마철에, 에, 조금 관리가 소홀해서, 어, 유세차 저세상 명부를 작성하는 난들도, 어, 간혹 있죠. 뭐 완벽하게 키울 수는 없습니다. 저도, 어, 있습니다. 난초가 다 내 맘처럼 커주지 않거든요. 아, 그러나 우리가 난을 옆에 두고 기르는 한 내에서는 최소한 우리가 할 수 있는 조치는 충분히 해 주어야 된다. 아, 그것이 애란인의 도가 아닐까, <laughs> 이런 뜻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서없이 좀 드린 말씀이 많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좋은 부분만, 또 간직하고 싶은 부분만 담아가시고 나머지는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연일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또 난실 환경도 잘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녹지였습니다.